감독님과 이선균 배우님께 질문이 있고요. 어, 감독님께는 이 이야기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다양한 어, 장르적 색깔이 묻어있지만 주제적으로 보면 열애가 겪는 가스라이팅에 대한 이야기라고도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이 이제 미묘한 그 조나단의 행위 같은 것들이 되게 눈에 많이 들어왔는데 이, 이 주제에 대해서 좀 어떤 부분 드러내시고 싶었는지 궁금하고 또 그, 어, 그걸 표현하는 좀 불편하지 않은 방법을 위해서 아까 왜 뮤지컬을 정말 일상적인 그 장면과 섞어내는 연출들이 되게 어, 빈번히 이루어지고 있는데 사실 쉽지가 않고 또 최근에 그 개봉한 한국 뮤지컬들이 아주 잘 되지는 않았잖아요. 그래서 익숙지 않은 장르 활용법인데 어, 이런 연출에서 어떤 고민이 있으셨는지 두 가지 질문이 있고, 이선균 배우님께는 어, 행복이란 <laughs> 조나단에게 행복이란 무엇인가 여쭙고 싶을 만큼 정말 다양한 감정을 한 가지 곡으로 요소 요소 잘 표현을 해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포인트가 뭐셨는지, 좀 그 곡을 그렇게 곱씹으면서 어떤 생각이 좀 드셨는지 궁금했습니다.
뭐 저한테 음, 이 영화를 이제 시작하면서 솔직하게 굉장히 많이 레퍼런스로 쓴 거는 이병헌 감독의 바람 바람 바람이거든요. 그게 솔직히 말해서 웃길 수 없는 소재, 우리나라에서는 코미디로 할 수 없는 소재예요. 바람 피는 이야기를 가지고 코미디로 한다. 그 영화를 보는데 그 영화에서 이병헌 감독은 모든 코미디를, 모든 종류의 코미디를 갖다 다 써요. 그런 거, 그런 거를 보면서 아, 무언가 되게 사람들한테 불편하게 할 수 있는 거를 약간 피해 가면서 대신 또 찝어줄 땐 찝어줘야 된다라는 게 저, 저희의 전략이었고요. 그리고 폭력은 최대한 되게 불편한 장면이 있을 수 있죠. 있고 정말 나쁜 사람이지만 그 나쁜 사람이 정말 죽일 정도로 시, 밉지만 그래도 요만큼의 여지를 남겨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 뭐 레이어를 만들어줬다고 해야 되나? 그러려고 노력했고요. 그리고 폭력에 있어서는 최대한 네, 그러니까 묻으려고 했었어요. 그리고 뭐 솔직하게 얘기해서 몇 장면이 더 있었는데 그 장면들은 다 드러냈고요. 그리고 지금 있었던 저 장면도 최대한 어떤 동화적인 설정이라고 해야 되나? 이 되게 위험, 아, 이게 맞는 얘기인지 모르겠는데 해서 최대한 톤 다운을 시키려고 했었어요. 그냥 이런 일이 있었다 관객들한테 직접적으로 보여주면서 불편하게 안 하더라도 충분히 저는 불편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굳이 그걸 까서 다 보여줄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을 해서 네, 최대한 안 보여주려고 노력을 했어요. 그리고 다른 걸로 전환을 시키, 빨리빨리 전환을 시키면서 감정을 전환을 시키면서 빨리 진행시키려고 했어요. 그걸 잊어버리게 하기 위해.
네, 제대로 얘기했는지 잘 모르겠는데, 네.
네. 네, 그리고 두 번째 질문이 이제 최근뿐만 아니라 한국 뮤지컬 장르 영화들이 잘 되지 않았는데 사실 연출을 하면서 고민되었던 부분은 무엇이었는지 네, 답변.
그, 제, 그러니까 뮤지컬을 보면은 저희 와이프가 뮤지컬을 되게 싫어해요. 그래서 저희 와이프가 가장 보, 아, 뭐라 그러죠? 가장 그 노멀한 관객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그래서 뮤-, 라라랜드를 같이 보는데도 와이프는 왜 저 사람들 갑자기 노래하냐고 중간에 나가버렸어요. 그래서 어떤 전략을 짜야 될까를 고민하다가 그런 거 있잖아요. 그냥 노래한, 그러니까 그냥 나 노래할게. 그리고 관객 입, 입장을 대변하면 어떨까? 어, 저 사람 왜 갑자기 노래하지? 그래서 범우가 갑자기 어, 왜 저 누나, 왜 누나 갑자기 노래해요? 이런 식으로 관객을 대변하면 어떨까? 그러면 뭔가 좀 더 자연스럽게 들어가지 않을까? 더 재밌지 않을까? 그러니까 사람, 관객들이 느낀 그 어색함을 그냥 그대로 솔직하게 보여줘야겠다라는 전략이었어요. 모르겠어요. 와이프가 좋아할지는. 네.
네, 와이프를 킬링시키는 부분인데요. <laughs> 네, 이어서 네, 이선균 배우님, 조나단에게 행복이란 네, 무엇일까요?
예, 저도 그 질문을 감독님한테 초반에 했던 것 같아요. 왜 행복을 부르는지. 그리고 열애는 뭐 음악 시퀀스가 나올 때 그 상황에 맞는 약간 그런 동기부여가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. 저한테 학대를 당하거나, 그러니까 감정적으로 힘들거나. 근데 느닷없이 행복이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이걸 불러야 되는 서사를 나름대로 좀 만들어야 되는데, 일단 감독님한테 어, 들은 답은 뭐 저는 뭐 유학을 안 가봐서 잘 모르겠지만 감독님은 되게 조기 유학파시거든요. 그래가지고 그 얘기를 해주셨어요. 그러니까 처음 유학 가고 이민 갈 때 마지막 들은 노래가 어쩌면 그 사람의 뭐 위로곡, 힐링곡 뭐 그런 게 되는 것 같다고. 그래가지고 아마 조나단한테 행복은 그 시절에 그걸로 약간 주문처럼 위로하는 곡이지 않았나, 그렇게 혼자 나름 생각하고 노래 불렀고, 그게 위안곡, 힐링곡이자 또 자기의 뭐 자존감이나 힘든 상황을 견디게 해주는 주문 같다고 생각했어요. 어쩌면 행복은 조나단의 정체성? 뭐 그렇게 생각하고 했겠죠. 네.